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오늘 또 신풍제약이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 아, 신풍제약은 건드리면 이거 참 안티 분들밖에 안 달라붙어서 이걸 굳이 언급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죠. 누군가는 만약에 이 종목이 더 갈 수도 있어요. 더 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정말 이게 설거지 파동이 맞다라고 하면은 이 영상 하나로 누군가는 어 만약에 손실을 줄일 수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할 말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보유하시는 분들은 보유하는 사람들의 영역이고, 자, 일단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전에도 반등 나오는 자리가 여기서 돌파 나오면서 반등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서 지금이 딱 맞는 자리가 정확하게 추세, 하방 추세를 맞는 자리이기 때문에 차트상의 흐름 자체도 사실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커요. 근데 이거를 별개로 제가 이 신풍제약을 과거에도 한번 올려드렸죠. 신풍제약을 보면은 이 당시 유월 이십육일입니다. 영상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찾으러 찾아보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이 당시에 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참 많은 분들이 안티를 달았어요. 뭐, 뭐 어쨌든 뭐 안티, 뭐 안티가 참 많더라고요. 어, 어쨌든 뭐 등등등이 많았는데 이 당시에도 얘기했던 게 최고점 매도 타점을 잡은 창구를 계속 찾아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가 이 당시에 최고점의 매도 타점을 잡았던 종목, 이 당시 계속 고점 매도, 고점 매도, 고점 매도, 여기서 늘 매도가 나왔던 게 뭐가 나왔느냐 찾아보니까, 제가 이것도 귀찮으니까 다 창구 분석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월 이십육일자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 창구 분석 가능해요. 가능하니까. 그래서 이때 신한금융, 케이비증권, 한국투자, 엔에이치투자 얘네가 지금 뭐 하냐고 하면은 자전을 돌리면서 물량을 받아먹고 판다라고 했죠. 그래서 두 번째 매도, 쌍봉 매도, 뭐 이거 쌍봉 매도 보면은 늘 쌍봉 매도에서 나오는 게 케이비증권, 그다음 엔에이치투자를 했어요. 엔에이치투자. 그러면은 여기서 신한금투, 한국투자가 물량을 받아주면서 주가를 올리고 케이비금융과 엔에이치가 투매로 떤 찍어 누르고 이러면서 설거지가 점차 점차 진행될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주가라는 게 원래 이 차 파동이 나오는 이유가 그래요. 계단식 하락이라고 하죠. 올려치다가 이제 매도하고 찍어 누르고 또 다시 올려치는 척 하면서 개인들이 어, 또 또 찍어 누르고 올려치는 척 하면서 또 팔고 올려치는 척 하면서 팔고. 왜? 한 번에 시장가로 다 찍어 누르면은 주가는 하한가 랠리 갑니다. 하한가 랠리 가기 때문에 고점을 만들어 놓고 팔고, 반등 주는 척하고 개인들 수급 붙이고 팔고, 반등 붙인 척하고 개인들 수급 붙이고 팔고, 다시 수급 붙인 척하고 팔고, 그렇기 때문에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지금 어찌 보면 딱 이런 계단식 하락이라 볼 수 있어요. 일 차 매, 그래서 일 차 매도 나오고 반등 준 척 팔고 이 차 매도, 삼 차 매도, 사 차 매도, 오 차 매도 이런 계단식 하락 진행되고 있고, 일단은 아까 말했다시피 뭐 지금 자리를 돌파하면은 십만 원 정도까지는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긴 합니다. 차트적인 흐름만 봤을 땐 그래요. 근데 위험한 게 뭐냐고 하면은 여기 내가 유월 이십육일에도 올렸잖아. 설, 아마 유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이거 설거지 파동 조심하라 하고 여기서 반등 주는 척 하다가 여기서 또다시 찍어 누르고, 이 당시에도 똑같이 창구 똑같았어요. 찍어 누르고 이대로 바로 급락시켜버리죠. 지금 또 영상 찍는 중에 빠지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또 여러분들 보면은 이거를 과연 우리가 우연의 일치로 봐야 되느냐, 그거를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아까도 말한 게 뭡니까? 지금 이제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 보면은 계속 나오는 게 신한금융과 한국투자가 사요. 신한과 한국, 신, 신한과 한국투자들이 이제 물량 받아주는 척 끌어올립니다. 근데 여기서 뭐 한다고요? 케이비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 얘도 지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아까 이제 십만 주가 넘어갔어요. 사실 이거 장 마지막까지 몇 주가 나온지 보면 더 도움되겠지만 제가 오늘은 뭐 또 오후에 이 영상을 찍고 있을 시간이 없어서 지금 여기서 빠르게 찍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케이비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러니까 영, 영상 다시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서도 뭐 했다? 케이비엔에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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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비엔에이치. 그러면서 올릴 때는 한국투자, 신한금투, 한국투자, 신한금투. 늘 너무 똑같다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자, 늘 주가 급등할 때는 한국투자와 신한금투가 매수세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늘 이 최고점에서 매도 창구를 보면 케이비와 아까 뭐였어요? 엔에이치였다. 그럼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 우연의 일치일까를 놓고 보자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봤을 때 저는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실제로 뭐 오늘 신풍제약 제가 뭐 못 찾는 걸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뉴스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도 안 나오는데 그냥 일단은 뭐 급등하죠. 급등하면 이때 사람들이 뭐 하냐고 하면은 어 이거 반등한 거 보니까 장마감하고 뭐 파라맥스 관련돼서 나오려나 보다 나오려나 보다 해가지고 그냥 올라타겠지. 뭐 그런 게 굉장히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을 노려보시면서 어, 가지고 가시면 좋겠고, 일단은 늘 신풍제약은 이, 이 자리를 깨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하고, 제가 전에도 일단은 말씀드렸던 게, 저도 말씀드렸던 게 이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급락 나오고 나서 이 당시도 얘기했던 게 이 구간이죠. 칠월 육일 이 구간대를 뭐한다? 지키면서 오만 오천에서 오만 팔천 정도 단기 바닥 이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툭툭 올리면서 물량 터는 그런 그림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뭐예요? 제가 얘기했던 이 구간 오만 원에서 오만 팔천 원대 안 깨면서 육만 원 구간 정도 나오긴 했네요. 그래서 안 깨긴 했지만 뭐예요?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차트에서 횡보하면서 툭 올리는 모습 나와줬죠. 그래서 또 툭 올리는 모습 나오겠죠. 그러면서 이 종목이 물량을 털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신풍제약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그래요. 이 종목이 아무리 미래가치가 좋다 하더라도 이미 올라간 종목을 건드려봐야 여러분들이 도움될 건 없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 어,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방송을 종료하기에 앞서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손절을 치든 수익 실현을 하든 뭐 제가 득될 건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고, 제 판, 제가 이거를 말한다 해서 무조건적인 손절을 하시라도 아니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더 분석해 보시기 바랄게요. 어쨌든 확실한 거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만하다. 그리고 방금 아까 여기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분명히 툭툭툭이라고 했죠. 툭툭툭 단기 바닥을 횡보하면서 제가 정확한 가격까지 맞추진 못했어요. 하지만 하락 이후에 그 구간대에서 단기 바닥을 만들면서 툭툭 툭툭 하면서 뭐 한다고요? 물량을 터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이 그 첫 툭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면서 그런 부분 잘 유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진짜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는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